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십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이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어, 일어나라. 예, 예, 다 아시는 제목일 줄 알고 있습니다. 이번 주 내내 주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이번 주만이 아니라 일평생 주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어나라. 왜 일어나라고 하실까요? 예, 자빠져 있으니까, <laughs> 넘어져 있으니까, <laughs> 무너져 있으니까. 그래서 일어나라 하시죠. 가만히 있는 사람 일어나라 하지 않겠죠. 그래서 질문을 드립니다. 혹시 여러분이 이번 주 계속 드렸던 말씀처럼 절망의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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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절망의 지금 가운데 계신 분이 있습니까? 절망의 가운데. 조금 더 어, 말을 다르게 말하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절망으로 지금 가득 차 있는 분이 있냐 이거죠. 여러분 가운데 절망이 가득 차 있는 분이 있습니까? 답은 뭡니까? 빨리 절망의 끝으로 가야 돼요. 예, 절망의 끝에서 진짜 보여요. 지금 여러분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절망과 불안함이 있다면 오늘, 아니 이번 주 이미 말씀이 답을 주셨고 계속해서 하나님은 반복적으로 주십니다. 왜 아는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주죠? 계속 우리는 반복적으로 절망하거든요. 그럴 존재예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찬양 불렀던 것처럼 내 모습 이대로 주 앞에 나와 내 주님 앞에 다 드립니다. 우리 날마다 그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절망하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 때문에 절망하는지를 잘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절망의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중요한 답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답이 무엇이냐? 자, 어려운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완전한 답이죠. 성삼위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조금 신학적인 용어이기도 하죠. 뭐 성삼위 하나님이야 여러분 아시고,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여러분 너무나 많이 들었고 중요하다는 거 아는데 아직 확실하게 정리돼, 정리된 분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한 분 한 분 물어보면 아마 다 거의 이게 조금 조금씩 빗나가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참 쉽지 않은 이야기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은 더욱더 아니죠. 우리의 머리로는 이해 안 되는 하나님의 속성이지만 우리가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건 아니죠. 자, 그러면 왜 이 이야기를 하게 됐냐면, 지금 이제 하이델베르그 어, 요리문답 여덟째 줄 이십사 문 이십오 문인데 이 답입니다. 저번 우리 금요일 날 어디까지 끝난 거 아시죠? 뭐 하기로 했죠? 사도신경. 우리 매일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을 중얼중얼중얼 고백하는데 그 세세한 내용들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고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는지는 모르시는 분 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도 있단 말이죠. 자, 그 부분을 오늘 중요한 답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이 사도신경은요, 성경에 있는 핵심적인 교리와 내용들을 사도 중심으로 모아서 조직적으로 나온 고백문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보편적인 우리 교회마다 다 다르겠지만 모든 교회는 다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뭐 어떤 교, 교단에서는 이 사도신경을 거부하는 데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일반적인 보편적인 모든 교단에는 사도신경을 인정해요. 그 내용을 거부하는 사람은 없어요. 뭐 다른 것을 또 적용하는 교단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사도신경이 그럼 무슨 내용이냐? 자, 이 부분을 하나하나 먼저 보시겠는데요. 그 말씀 구절은 조금 이따 보고 어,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십사 문이죠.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볼까요? 자, 사도신경을 말하는 거예요. 이 신앙 고백은 어떻게 나누어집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그냥 우리 아이들도 중얼중얼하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laughs> 랩처럼 막 하는데 그 전체적인 내용이 어떤 의미인지를 알고 이제 고백을 해야겠죠. 전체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세 부분으로 구분됩니다. 보실까요? 예, 제일 처음에 뭐예요? 성부 하나님과 우리의 창조. 자, 이 부분은 여러분 대충 정리되어 있죠. 성부 하나님이 창조 예, 역할을 하셨고, 당연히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함께 하셨지만 가장 독창적, 독특한 어, 그 부분을 먼저 말씀드린 겁니다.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라 그러죠. 뭐 하셨습니까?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과 우리와 뭐 합니까? 성화, 그것이십니다. 맞죠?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하는 고백문이 어떻게 보면 사도신경이라고 하면 돼요. 맞죠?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내가 주로 고백합니다. 한마디로 사, 사도신경의 고백이 이렇게 딱 정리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창조주, 성자 하나님은 예수님은 뭐예요? 우리의 구원주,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함께 하시고 성화로 이끌어 가시는 분. 이렇게 여러분 어, 딱딱 분리되질 않지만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서 또 중요한 질문입니다. 자, 이러면 또 하나의 당연한 똑똑한 우리 아이들은 반드시 질문해야 돼요. 아니, 하나님 한 분이시라며요. 한 분이시라며. 근데 왜 자꾸 세 분으로 이야기합니까? 우리 아이들 같은 질문이고 어른들도 여러분 여기에 대한 답 아직 없으시죠? <laughs> 한 분이야. 그럼 도대체 세 분이야. 한 분이라는 거야, 세 분이라는 거야. 굉장히 이것 때문에 많은 이단 사상들도 나오고 우리도 자칫 잘못하면 이 부분이 정리가 안 되면 나도 모르게 이단될 수 있어요. 그래서 주의하셔야 되고 굉장히 중요한 이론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한 답을 먼저 볼게요. 어떻게 세 분인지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자신을 그렇게 계시하셨기 때문에, 제가 막 말을 방금 실수했어요. 세 분이란 말이 한 분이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자신을 그렇게 계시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 말씀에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이렇게 말씀으로 드러내셨어요. 이 삼위가 곧 유일하고 참되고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자, 뒤에 보면 조금 더 나오겠지만 오늘 저 답을 가지고서는 조금 아, 이걸 다 정리가 안 되죠, 맞죠? 그래서 이 다 정리하려면 너무 어려운데 간단하게만 여러분 설명드릴게요. 삼위 그러잖아요. 위는 자리 위자입니다. 그래서 바로 위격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어, 뭐 헬라어로 휘포스타시스라고 합니다. 위격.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딱 기억하십시오. 너무 복잡하게 어렵게 설명하면 여러분도 잊어버리니까 위격과 위격은 서로 구분된다. 자, 성삼위, 성부, 성자, 성령, 삼위잖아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 삼위는 반드시 구분, 구별된다. 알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두 번째 단어. 그러나 서로 분리되지 않는다. 구분된다는 거지 분리가 되는 게 아니에요. 자, 이 두 가지 문장으로 딱 정리를 계속 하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위격과 위격은 서로 구분된다. 분리란 말이 아니에요. 하지만 서로 분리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당연히 이해가 안 되죠. 당연히 우리 지금 신학교에서 나오는 용어입니다. 신학책에 나오는 용어고. 저도 신학교 때 예전에도 배웠지만 지금 조직신학 배우고 있는데 이번 주에 성삼위일체에 대해서 배웠어요. 참, 참 다행이죠. 그래도 오늘 어떻게 딱 맞아서 제가 이 복잡한 이야기를 우리 교수님께서 굉장히 어, 유명한 조직신학자거든요. 저 한국에서도 연세는 많으시지만 딱 이렇게 정리를 하는데 너무 명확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하면 여러분 이해 안 될까 봐 잘못된 것을 이야기해 볼게요. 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잘못 이야기하는지. 보통 이제 양태론이라는 이야기를 듣는데 여러분 이 뭐 지금 기억 안 하셔도 되니까 용어는 아, 이렇게 말하면 잘못됐다는 걸 알면요 바르게 알 수 있어요. 보통 삼위 하나님을 이렇게 설명하는 분 있죠. 양태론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어, 이렇게 물처럼 비유하는 거예요. 물. 자, 물 보십시오. 물은 어떻게 되죠? 물은 얼으면 어, 얼으면 고체고, 녹으면 뭐, 뭐, 뭐 액체고, 또 날아가면 기체고. 이렇게 하나님을 표현하면 완전 틀린 거예요. 이거 양태론. 한, 하나처럼 되는데 이렇게 저렇게 분리된 거잖아요. 아니에요. 또 하나 더 이야기하면 태양을 이야기하면 됩니다. 태양이면 태양 그 자체는 뭐예요? 성부 하나님.
비춰지는 빛은 예수님. 그리고 우리 따뜻하잖아요. 태양빛을 맞으면. 그건 성령님. 이렇게 하나님을, 삼위 하나님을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굉장히 이해는 쉽죠. 아, 그럴듯하죠. 이것을 가지고 양태론이라는 이단입니다. 예. 예전에 했던 교단에도 이렇게 주장하는 분이 많았어요. <laughs> 지금도 주장하는 분 있는데 완전 이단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완전히 역사적 이단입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역할론으로 이야기하는데, 제가 이제 저를 비유하면 아버지잖아요. 제 집에서는 남자지만 아버지잖아요. 그럼 여기 오면 뭡니까? 목사잖아요. 또 뭡니까? 우리 집사람한테는 남편이죠. 자, 역할만 다르고 나는 하나 그대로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양태론. 아, 분명히 나왔죠. 위격은 다 세 분이 구분돼야 돼요. 똑같은 게 아니에요. 지금 말한 건 물, 태양은 다 똑같은 건데 이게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구분돼야 되는데 분리되진 않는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그럼 반대로 삼신론이라는 이론이, 이단이 있습니다. 양태론과 삼신론이 두 가지 하나님을 가장 잘못 설명하는 것인데, 삼신론은 각자 각자 다른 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신 따로 있고 예수님이 또 신이고 성령님 신 따로 따로 다른 거예요. 분리되면 안 되는데 구분만 돼야 되는데 분리를 해버린 거죠. 이해되셨죠? 맞죠? 이게 또 이단입니다. 참 하나님 알기 어렵죠? 맞죠? <laughs> 우리가 정확하게 말하면 다 알지 못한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 아직 다 이해 못하시면 다음에 또 우리가 설명드릴 시간이 있으니까 어, 성경 구절을 그러면 근거를 봐야겠죠. 어디에 성경에 삼위 하나님의 내용이 있습니까? 자, 보시죠. 이미 우리가 누가복음에도 배웠지만 마태복음에 더 상세히 잘 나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성자 하나님 나오시죠. 곧 물에서 올라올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이, 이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칫하면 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 이 표현까지는 우리가 의미를 이해되지만 성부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게 아니에요. 이해되셨죠? 맞죠? 성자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성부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 이러면 안 돼요. 그래서 보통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 성자 하나님을 근거로 하는 거지, 잘못하면 그냥 성부로 계신 하나님이 또 하나님 사람으로 또 왔다가 다시 또 성령으로 가셨다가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는 이단들이 많다는 거죠. 그게 아니라는 거. 자, 다시 말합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게 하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이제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자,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자, 이제 성부 하나님 말씀하시죠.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정말 성경에 많지 않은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동시에 나오는 본문, 아주 소중한 본문이죠. 가장 중요할 때 때문에 보셨죠. 예수님 세례받는, 예수님 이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고 하는 그 시작 때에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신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가 보시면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 너무 중요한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표현됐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본문이라는 건 당연한 거겠죠, 맞죠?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다 중요하죠. 아버지와 성부 하나님, 아들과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세례라는 것이 엄청난 거예요, 맞죠? 그냥 하나의 형식적인 거고 뭐 외형적인 그냥 하나의 행사 같은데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이 구원의 사건이죠. 그러면서 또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그러면 이 예수님과 함께 이제 그 가장 예수님을 가장 잘 알았다는 바울의 어떻게 보면 기도죠. 축도를 우리가 저렇게 사용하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예, 바울이 어, 고린도 교회를 향한 축복의 기도인데 성부, 성자, 성령. 바울 또한 이것을 정확하게 알고 기도하고 고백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복잡한 이야기를 넘겨서 왜 그러면 이런 작업들이 있었을까요? 왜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이 논쟁들이 계속해서 일어났고 거기에 반대되는 이단들이 일어났겠습니까? 하물며 예수님 당시부터 계속해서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이 공격했던 그 초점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 말씀드리려고 싶은 핵심이 이겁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본질이에요. 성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겠죠. 유대인들도 인정하니까. 그런데 무엇을 인정하지 않냐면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거, 뭐 선지자로까지는 인정할지 몰라도 이분을 하나님으로 인정한다는 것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 싸움입니다. 이해되셨죠? 아니, 예수님이 사람이라는 것은 인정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역사적인 인물이고 사람이니까 당연히 사람을 오셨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 믿어라 말아라 할 필요는 없어요. 그걸 안 믿는 또 이단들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야, 저 사람으로 온, 저 요셉의 아들로 온 목수의 아들, 저 사람이 도대체 하나님이냐 이거예요. 그걸 가장 정확하게 잘 밝힌 성경이 요한복음. 요한이 그래서 큰 역할을 했죠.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걸 그렇게 나타내기 위해서 이 삼위일체 논쟁이 일어났고 또 많은 사람들은 이걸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하나의 좋은 선생님 정도로 인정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잘 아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은 엄밀하게 말하면 이 예수님이 바로 사람으로 오셨다라는 그 고백의 말이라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이라면 그것을 넘어서는 고백이 뭐냐면, 이게 뭐 좋고 나쁘고의 말이, 말이 아닙니다. 예수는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요한이 기록했던 그 글입니다. 자, 저 부분들이 하나하나 성경에서 나와 있는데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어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 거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또 성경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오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뭐라고 나왔습니까? 하나님이시니라. 분명히 나왔습니다. 또 성경에는 말씀하고 계신 디도가 말씀을 증거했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자, 마지막 한 구절만 더 볼게요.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니라. 성경에는 너무나 많은 본문이 있지만 일단 대표적인 몇 구절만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우리가 당연히 알고 있는 사실이 엄청난 사실이라는 것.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는 것. 여러분, 그거 안다는 것 자체가요, 이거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기절초풍할 일이에요. 믿어질 수 없는 은혜예요. 어떻게 이게 믿어집니까? 분명히 역사적인 인물이지 예수가. 그분이 하나님이라 믿어진다는 거. 이거는 정말 아까 복잡한 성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설명했잖아요. 가장 신비로운 거예요. 성령 하나님 믿든 안 믿든 그렇게 당연히 신비롭진 않죠. 당연한 거죠. 그건. 성부 하나님 우리가 일반적으로 믿지 않던 그 제일 신비로운 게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인 거예요. 예수님. 얼마나 이게 어마어마합니까? 이게 얼만큼 복잡한 이야기인지 이제 조금만 더 다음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이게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그러면 조금만 더 뭐 여러분 맛만 보시라고 <laughs> 이야기하면, 그럼 사람으로 오셨어요, 예수님이. 그러면 그분은 또 하나님이세요. 분명히 이 두 가지가. 그러면 하나님이란 이, 이 뭐랍니까? 이 능력이 사람과 하나 될 수 있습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하나님의 신성이 이 사람이란 인성을 덮어버려야 되잖아요. 어떻게 인성이 사람 하나님의 그 신성을 버틸 수 있냐 이거예요. 참 복잡하죠, 맞죠? 신학이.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위격적 연합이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그까지 이제 <laughs> 설명 못 드리고, 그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루시려고 한 것이 무엇입니까? 누구 때문에? 네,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그 성삼위 하나님의 사귐의 공동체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우리를 그 어마어마한 세계로, 우리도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세계로 우리를 들어오게 하시기 위해서, 그걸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복잡한 이야기 다 잊어버리시고 하나만 딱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누구시라고요? 그리스도신데 하나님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우리 아이들 고백합시다. 자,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거와 연결해서 이번 주 본문을 보겠습니다. 이번 주 본문도 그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일어나라 라는 본문을 어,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까? 자, 우리가 이미 다 읽었던 본문이기 때문에 다 이해하기 쉬울 줄 믿습니다. 바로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음을 당한 그 자리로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의 제자들과 무리들이. 이미 동네방네는 울음바다고 눈물이 나요. 가장 절망의 끝에 있는 나인성 과부, 모든 것을 다 잃었죠. 하나밖에 없는 독자 아들을 이제는 잃어버린 거 아닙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예수님을 통해 보여지게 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불쌍히 여기사. 다시 기억나시죠? σπλαγχνίζομαι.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를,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 그러면서 울지 말라 하시죠. 이 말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분. 이 말 잘못하다가는 욕먹죠, 맞죠? 아니, 아들이 죽어서 하나밖에 없는 내 생명보다 귀한 아들이 죽었는데 그 장례 행렬에서 울지 말라는 말을 할 수 있는 분이 과연 있습니까? 같이 울어줄 수는 있어도 유일하게 울지 말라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바로 그분이에요. 그러면서 그 관에다가, 그 시체에다가 손을 대십니다. 예, 되셨죠? 뭐죠? 부정해져요. 시체에다 손을 대면 부정해집니다. 그래서 사망의 냄새를 자신이 뒤집어 쓰신 거예요. 생명의 냄새로 바꾸시기 위해서 사망의 냄새를 일부러 맡으시고 거기에 손을 대셔서 그 사망의 모든 걸 뒤집어 쓰시고 자기가 생명으로 그 영혼을 바꾸신 것입니다. 자, 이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하나님 뭐가 답답했어? 여러분, 제가 서론과 함께 계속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절망의 가운데 계신 분 있잖아요. 내 마음 가운데 절망으로 가득 차 있는, 내 중심을 잡고 있는, 절망이 내 가운데 딱 자리 잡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십시오. 그냥 성경에서 나오는 좋은 이야기가 아니에요. 아, 이런 이야기도 있구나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말이 얼만큼 어마어마한 말인지, 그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이렇다니까요. 여러분의 마음을 이미 이해하고 계시고, 영어 기억나시죠? His, 네, 발음 안 할게요. 그의 마음이 그녀에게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여러분에게 지금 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마음속에 절망 가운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지금 답답하고 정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분이 있습니까? 이미 하나님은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어요. 그 마음을 다 알고 여러분 마음속에 있어요. 여러분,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울지 마라 하고 직접 손을 대시는 분이 하나님 마음이에요. 그게 끝입니까? 마음만 그런 것도 감사하죠. 마음만 나를 이해해주고 내 마음을 찾아와 주시고 내 마음을 위로해 주는 것도 감사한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죠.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마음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엘샤다이, 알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의 능력이 그 마음과 함께 여러분에게 역사하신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가, 뭐 감히란 말 쓸 수 없죠. 예수님. 사람은 감히 그런 말 쓸 수 없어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오셨기 때문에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잘 아는 말씀이죠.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마음을 이해하시고 터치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울음을 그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일어나라. 뒤에 배우겠지만 또 보겠지만 누가복음 팔 장 오십사 절에 야이로의 딸에게도 같은 말을 합니다. 아이야 일어나라. 자, 오늘 그 답이 달라디 쿰, 달리다 쿰입니다. 아이야 일어나라. 아이 같은 우리, 언제나 무너질 수밖에 없는 양같이 미련하고 연약한 아이 같은 양 같은 우리를 하나님이 일어나라 하십니다. 그 음성에, 그 능력의 말씀에, 그 선포의 말씀에 일어나지 못할 자가 없어요. 누구든지 어떤 상황에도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죽음 가운데 있는 아들에게 한 말이에요. 지금 힘들어서 어려운 사람에게 하는 말이 아니에요. 완전히 소망이 끝이 난 절망 가운데 있는 그 가정에게, 그 사람에게 한 말이에요. 일어나라. 자, 이 말씀이 바로 자신이 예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증거이죠. 맞죠? 네. 오늘 이 사실을 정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시 결론으로 나오겠습니다. 서론에 질문했던 걸 다시 돌려서 다시 절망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이제 그 절망 가운데 절망 끝으로 나오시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왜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절망 끝에 꼭 서 계십니까? 좀 가운데 들어오셔가지고 좀 미리미리 좀 절망 들어오기 전에 딱 좀 막아주시면 좋을 텐데. 그럴 수도 있겠지만요. 절망 끝에 오셨다는 것은요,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이 악취미가 있어서 아니면 우리를 너무나 놀리려고 하는 게 전혀 아니고 여러분과 저희가 그만큼 악하기 때문에. 예. 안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아니 거의 모든 사람은 너무 악하기 때문에 절망의 끝에 있지 않으면 예수님을 찾지 않아요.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그래서 절망의 끝에 항상 서 계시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뭡니까? 이 주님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을 살렸습니다. 여러분, 그 아들은 다시 죽었습니까? 안 죽었습니까? 그러나 나인성 과부 아들이 죽어서 예수님이 살리셨단 말이에요. 그 아들은 지금 살아있겠냐 죽었냐? 아니, 지금도 살아있어야지 예수님 살렸으면. 맞죠? 근데 또 죽었어요. 그럼 왜?
당장 또 있으면 또 죽을 건데 무엇 때문에 죽은 자를 살립니까? 아니 그러면 예수님이 돌아다니시면서 죽은 자들 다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왜 그럽니까? 예수님이 죽은 자들을 살릴 뿐만 아니라 그런 죽은 자를 살리기 오신 게 아니죠. 그게 다가 아니죠. 첫 번째 사망을 해결하러 오신 게 아니에요. 누구나 또 죽어요. 영원히 안 죽도록 해줘야지. 이 예수님은 첫 번째 사망을 해결한 것 정도가 아니라 둘째 사망, 영원한 사망을 해결하신 영원한 창조주, 영원한 구속주, 영원한 하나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절망 가운데 계신 분들은 이제 무엇을 바꾸라고요? 절망의 끝에서 여러분의 가운데 있는 걸 바꿔야 돼요. 자, 이 오늘의 말씀, 어, 지금 새벽에 계속 한 몇 번을 제가 그리 그림을 지금 한 세 번은 이상, 오늘 네 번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드립니다. 제가 왜 이 이스라엘의 광야의 진영의 이 배치도를 이야기하냐면 너무 가운데 빨간 성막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지금 저렇게 되면 아무 문제 없어요. 지금 그 이스라엘 군대의 정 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성막이 있는 거예요. 그 성막의 의미는 하나님의 의미죠. 하나님 임재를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모든 대부분의 모든 군사 배치할 때, 머무를 때 저렇게 가운데는 누가 있겠습니까? 네, 당연히 왕이 있는 자리예요. 왕이. 지도자, 통치자, 왕이 모든 군사가 진행할 때 말고 머무를 때는 가운데 있어야겠죠. 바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절망이 칵 자리 잡고 있다면 이제는 왕이신 하나님이신, 오늘 말씀 다 이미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그 예수님이 여러분 가운데 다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할 게 뭐예요? 그곳을 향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을 절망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을 바라보면 돼요. 간절히. 문제가 생기면 생길수록, 크면 클수록 더욱 간절히, 예, 완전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능력자 되시는 그분이 여러분을 항상 지키고 보고 계세요. 그래서 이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과 꼭 기억해야 될 말씀. 우리 가운데 뭘 여러분 하시라고요? 이 고백을 하시면 돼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여러분, 이 영접이라는 것은 그냥 구원받을 때 하나 그냥 기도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일평생 여러분 마음 가운데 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되시는 이 그리스도를 내 마음 가운데 영접하셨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혹여 교회는 오래 다녔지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 가운데 영접하지 않은 분이 있다면, 주인으로 정말 고백하지 않은 진정한 고백이 없는 분이 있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이 말씀 지금 들으시는 이분 안에 계서 안, 안 계시겠지만 방송으로 보는 분들이라도 혹시 있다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 가운데 있는 절망을 쫓아낼 수 있는 유일한 답은요, 예수 그리스도, 이 하나님이신 창조주신 여러분의 마음을 누구보다 아시고 능력으로 일어나라 하신 그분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계시면 돼요. 자, 그래서 십삼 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러면서 너무 귀한 말씀 십사 절로 마무리합니다. 아까 성막을 가운데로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서남북으로 진을 치고 있는 모습을 봤죠. 자, 어떻게 보면 그 말씀이 저 말씀입니다. 이미 여러분 배웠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저 말이 뭐라고 했죠? 원어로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 가운데 성막을 치시며, 이 말이에요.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시며, 원어로는 그렇게 돼 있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어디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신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자, 오늘 여러분 절망 가운데, 절망이 여러분 마음을 꽉 자리 잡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으로 여러분 안에 영접하시고 마음의 주인으로 여러분 안에 장막으로 영원히, 이 교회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된 거예요. 이 은혜 속에 들어오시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 가운데 예수를 하나님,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영접하며 그분을 내 마음 가운데, 내 인생 가운데 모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순간순간 찾아오는 절망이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울 때마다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다시 고백하게 하시고 그 주인 되시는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마음의 모든 문제를 능력으로 일으키실 그 주님을 간절히 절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을 주님 지켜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